이번에는 규칙 찾기 문제인데요. 아래 그림 위에 같은 색깔의 고리를 모양대로 놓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요. 이것을 여기서 빨강, 파랑, 빨강, 파랑 고리를 직접 놓아볼 수 있도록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래에 보시면 보기에 주어진 색깔의 고리를 사용하여 위와 같은 규칙으로 만들어 보세요 라고 응용하는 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아이들에게 발문해 주시고, 그렇다면 노랑 보라 노랑 보라 라고 얘기하는 아이도 있을 테고요. 그럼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그러면 시작을 보라로 했다면 보라 노랑 보라 노랑 이렇게 놓아볼 수 있도록 보라 노랑 보라 노랑. 그리고 놓는 방법도요. 고리가 어떤 방향으로 뚫려 있는지 그런 것까지 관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고리 활동은요, 아이들에게 집중력을 키울 수 있고 또 이런 것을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자신의 사고를 반성할 수 있는 활동이 있기 때문에요. 다양한 수준에서의 조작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추론 능력과 관찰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